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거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인내의 덕을 이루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많은 경우엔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의 열매로, 그 달콤한 은혜의 열매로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달콤한 은혜의 열매들을 누리는 것, 그것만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면 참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삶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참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많고 힘든 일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참 어떻게 보면 괴리감을 느껴서요, 견디지 못하고 인생을 참 어떻게 보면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좋은 것만 상상하다가 보면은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달콤한 은혜의 열매들을 맛보게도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그런 달콤한 열매는 이 땅이 아닌 저 천국에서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가장 궁극적인 계획이에요. 저 천국에서 그 달콤한 은혜의 열매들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어떻게 보면 잠시 잠깐 맛보는 은혜의 열매들은요, 금세 사라집니다. 우리가 그것을 많이 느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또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이 헛되고 헛되도다. 그렇게 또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깨달아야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 저 천국에서 누릴 그 은혜의 열매들을 믿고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는 인내로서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것.
이 땅에서는 인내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생이 헤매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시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을 말씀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내로서, 인내로서 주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인생의 그 경주를 완주해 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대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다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엘렌, 앨런 크라이더라는 아주 초대교회를 아주 깊이 연구한 교수, 교수가 있습니다. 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쓴 책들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초대교회가 삼백십삼 년 로마 사회에서 공인되기 이전까지, 이전까지 초대교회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이들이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다른 어떤 가치를 추구했고 그것을 이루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일으켰고 그래서 그렇게 로마 사회 많은 사람들이 개종했다는 것이에요. 물론 초대교회 첫 번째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가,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계속 그렇게 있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그 이후에 그리스도인의 어떤 모습들이 이 로마 사회 속에서 큰 감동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세상과 다른 어떤 덕목을 추구했고 그것을 이루어갔다는 것이에요. 그 가장 큰 덕목이 뭐냐 그러니까 인내라고 합니다. 이분이 얘기하길 인내라 그래요. 인내라고 합니다. 이 고대 로마 사회에서는 인내라는 덕목이요, 그렇게 대단하게 여겨지지 않았대요. 세상에서는 그렇게 대단하게 여겨지지 않았답니다. 왜 그러냐니까 인내라는 건 그렇잖아요. 어려운 일을 닥치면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 견딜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마 사회에서는 이걸 뭐라고 봤냐면 노예들의 반응이라고 봤습니다. 그게 뭐 훌륭한 사람들이 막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덕목이 아니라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것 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노예들의 반응이다. 그래서 이걸 별로 그렇게 중요시지 않았대요. 그러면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랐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하고 달랐어요. 이걸 굉장히 가치 있게 여겼습니다. 인내라는 것을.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곳곳에서 인내하라고 가르치잖아요.
이게 아주 중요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봐도 그렇고 초대교인들은 인내라는 덕목을 적극적으로 가르쳤고 이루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 가운데서도 인내했어요. 인내하면서 어떤 일을 경험했냐면 이 분노가 잠재워지고, 핍박받았으니까 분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겠어요. 그 초대교회 안에서도요, 저것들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이 교회 역사를 보면. 그러나 대부분은 그 속에서 인내하면서 분노를 잠재운 거예요. 인내하면서 분노를 잠재우고 인내하면서 내적인 평화가 깃들게 된 거예요. 이게 초대교인들한테 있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면서 끝이 보이지 않는 그 핍박 가운데서 인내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며 나아가니까 마음속에 참 신비한 일이 벌어져요. 소망이 싹 트는 겁니다. 이게 소망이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막 핍박받고 있는데 인내하면서 나아가니까. 그러면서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게 되었다는 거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이 초대교인들은 뭔가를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막 힘들고 어려워도 인내하면, 인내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 내면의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핍박 가운데 승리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이게 인내하고 나아가면 소망이라는 싹이 속에서 올라온다라는 이 신비한 경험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인내를 아주 중요하게 여긴 겁니다. 그래서 이 로마 사회에서는 인내에 대한 주제로 쓴 그런 현자들이 별로 없었다 그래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 초대교회 교부들은요, 전부 다 인내에 대해서 다 책을 아주 쓰면서 가르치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너무나도 귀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초대교회 이 성도들은 이런 가르침을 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라는 게 그냥 아유 견디는 거야 이게 아니고 그걸 아주 적극적으로 그 덕을 이루려고 애를 썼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속에서 온전하고 구비하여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내면에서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알고 가르쳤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인내라는 이 덕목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고, 저 달콤한 열매를 맛봐야 되는데 아유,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죽지 못해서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면 끝까지 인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인내라는 덕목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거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덕을 이루어가게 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주의 백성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인내라는 덕을 우리가 스스로 이루기는 어렵죠. 솔직히 스스로 이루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고난받으셨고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 지셔, 지시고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친히 모든 고난을 견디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 인내라는 덕을, 인내라는 덕을 인간의 삶에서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참 인간으로서 또 한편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내라는 덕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에게 넣어주시려고, 성령으로 넣어주시려고 여러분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친히 고난 받으셨고 그래서 죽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이 덕을 보여주셨고 이 덕을 나에게 넣어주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달콤한 것 얻으려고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인내라는 덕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예수를 바라보고 의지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친히 모든 것들을 참으시고 그렇게 고난받으시고 살아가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어요. 그럼 우리에게 뭔가를 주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주께서 우리에게 그 덕을 불어 넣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경건의 비밀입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랬어요. 그 경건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인내라는 덕이 필요하다는 걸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면 그 경건의 비밀이신 예수님께서 그 덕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여러분, 우리가 견디며 인내하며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게 절대로 내 의지로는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면서, 이 덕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면서 어떻게든 이 덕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께서 반드시 우리를 인내의 사람으로 이끄셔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주의 백성 만드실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주의 백성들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헌금 십일조 예물 드리신 분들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셨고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인내의 덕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덕을 우리에게 넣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이 땅의 삶 가운데 주의 뜻을 따르며 인내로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그 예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기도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